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찬송은 찬송가 512장입니다. 천성길을 버리고 찬송가 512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천성길을 버리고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영접하시니 어찌 감사 안 할까? 항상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밝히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모든 죄에 빠진 자 예수 영접하시니 너도 주께 나가면 편히 쉼을 얻으리. 항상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밝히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지금 마음이 편하고 지금 의미 없음은 나의 공로 아니요 오직 주의 공로라. 항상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밝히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죄인 영접하시니 나도 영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길이 함께 계시네. 항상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밝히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늘 우리 자신을 볼 때마다 참 송구하고 때로는 스스로도 불편하기도 하고, 아, 난 왜 잘 안 될까 자괴감이 넘치는 저희들에게, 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야. 죄인을 부르러 왔어. 이 말씀을 해주시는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쁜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서 이 음성을 들으며 시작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는 주님, 다정하게 부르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더하셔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영접해 주시는 하나님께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귀한 은혜를 누리며 더불어서 우리와 같은 참 스스로 쓰러지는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 이 예수님의 영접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모든 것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마음이 편하고 또 우리의 흠도 사라지고 주의 공로로 이 귀한 은혜를 누리는 것이니, 하나님, 우리와 더불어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주의 피로 깨끗이 씻음을 받아 정말 값진 인생, 정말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고백하오니 우리의 입을 함구하여 이 말을 감추두는 자가 아니라 이 귀한 말씀을 전하고 또 전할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좋은 것을 나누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한 것을 나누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은 더더욱 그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병 가운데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는 사랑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전하게 하옵소서. 그들이 힘을 얻게 하옵소서. 병상 가운데서 주의 영접하심을 찬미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공부하는 자녀들이 이 귀한 일을 위하여 공부하게 하시고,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이 이러한 나라가 되기 위하여 지키게 하시며, 직장에서 애쓰고 수고하는 자녀들의 수고와 땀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접함의 은혜로 먹고 마시게 하시며, 또한 나눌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멀리 해와 객지에 나가 있는 나그네 걸음과 같은 우리의 자녀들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드러내므로 존귀한 자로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그 어느 누구도 이 하루는 쓰러지거나 넘어짐 없이 담대하게, 정말 당당하게 우리의 발로 서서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귀로 듣고 마음으로 듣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안에서 겉으로 배어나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에스겔 3장 16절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3장 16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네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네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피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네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게 브로치인데 유명 브랜드 마크가 있군요. 근데 저는 이것을 이렇게 보기보다 이렇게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트가 있는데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하트가 있고 밑에서 올라가는 하트가 있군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 브로치를 가슴에 달고 우리는 사랑을 받은 사람이요 사랑을 나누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이러한 사람으로 우리 살아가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오늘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에스겔 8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에스겔을 묵상하면서 이해해야 할 두 가지 중요한 장소가 있는데 하나가 그발강가이고 또 하나는 델아빕입니다. 그발강은 이 바벨론의 중요한 강 중에 하나입니다. 유브라테스 강의 지류이기도 한데 이 바벨론 여러 도시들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운하를 만들고 또 교통의 요충지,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도 그렇고 이런 것을 위해서 많은 사람이 동원됐을 텐데 주로 포로들, 노예들이 여기에서 굉장히 노역을 했을 겁니다. 우리나라도 일제시대 때 일본 여러 곳곳에서 이런 노역을, 강제 노역을 한 사실이 있습니다. 탄광과 또 도시도. 참 안타까운 게 원자폭탄이 터졌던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특히 나가사키에는 우리 조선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 그러죠. 그래서 원폭이 터질 때 우리나라 동포들도 거의 수만 명이 이렇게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피폭도 되었고요. 자, 이런 그발강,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 그발강이 경치 좋고 참 멋지게 흐르는 강으로 보일 리가 만무합니다. 여기에는 눈물과 피와 땀이 있는 곳이니까요. 그리고 서러움이 있는 곳이니까요. 그래서 시편 137편에 바벨론 여러 강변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는 말씀이 있거든요. 이 노예들이 불렀던 그 노래 장소가 바로 그발강가라고 하는 점입니다. 여기에서 에스겔은 부름을 받았다라고 한다는 점에서 이 장소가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델아빕입니다. 어제와 오늘 이 델아빕이라고 하는 도시가 나오는데 여기는 포로들의 주로 거주지였습니다. 포로 수용소와 같은 곳이죠. 아우슈비츠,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런 곳입니다. 홍수로 인해서 그 당시 피해가 컸고 이것을 복원하는데 역시 이런 노예들이 동원이 됐을 겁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척박하죠. 홍수가 있었던 곳이고 폐허가 있었던 곳이니까 그곳에 노예들이 살면서 살게 했던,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얘기를 다시 한번 하는데 만주 지역에, 연해주 지역에 그런 척박한 곳에 이 일본의 압제를 피해서 그곳으로 이주해간 조선족들이 정말 가꾸고 일구어 낸 그 땅. 나중엔 그 땅도 빼앗기죠. 참 서러운 것입니다. 나라가 없는 사람들. 자, 이래서 그발강과 델아빕은 참 중요한 곳입니다. 여기에 델아빕에 이제 에스겔이 보냄을 받고 그 포로들이 거주하는 지역에서 일주일 동안 참 애통하는 마음으로 정말 그 슬픔이 넘치는 그 마음으로 이제 하나님의 귀한 소명을 준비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왜 이 두 장소를 에스겔에게 경험하게 하실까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나라를 잃은 슬픔, 나라를 세워야 한다. 물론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목적이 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것 또한 방편입니다. 목적은 아닙니다. 목적은 하나님께 올바로 서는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예배하는 나라, 선지자의 나라와 같은 이 나라의 회복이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지 우리 대한민국이 나라를 잃으면 안 됩니다. 나라를 가져야 됩니다. 이렇게 애국의 마음을 이야기하지만 더 나아가서 왜 나라를 세워야 하느냐라고 할 때, 그리고 이 나라는 어떻게 설 수 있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빼놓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때 이 나라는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고 이 나라를 하나님이 돌보시는 것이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지 않으면 이 땅의 나라는 모두 회파됩니다. 왜냐하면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반드시 이루려고 하시는 분이기에 곧 하나님의 의와 평강과 희락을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이것을 거치는 세상의 모든 나라는 다 하나님께서 무너뜨린다고 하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하고, 여기에 교회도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다는 겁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면 언제든지 하나님은 교회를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성전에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다 무너뜨리겠다라고 하신 이 말씀을 깊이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제 에스겔을 파수꾼이라고 말합니다. 파수꾼은 적들이 오는 것을 경계하는 경계병이죠. 이 파수꾼이 잘못하게 되면 다 끝납니다. 이 경계 경보 장치가 고장나면 안 되는 것이죠. 지금도 북한에서 여러 이제 나쁜 것들을 우리에게 보낼 때 딱 먼저 알고 이것을 위험 신호를 빨리 경계를 알려줘야 우리가 준비하고 대비할 수 있는데, 이것이 없으면 그냥 바로 적을 직면하게 되니까 너무나 큰 피해, 심지어는 패배까지도 불러올 수 있는 일이기에 이 파수꾼의 임무는 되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와 그리고 우리 믿음의 이제 파수꾼이 되어서 가정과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가지고 항상 지켜보면서 바르게 가고 있는지 온전하게 가고 있는지, 이걸 통하여 불러올 위험은 무엇인지를 여러분이 신앙적으로 또 여러분의 삶적으로 전인격적으로 이걸 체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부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세운 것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깨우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야, 네가 가서 대신 깨우쳐야 된다. 근데 여기에 파수꾼으로 세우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네가 깨우치는데 악한 사람이나 그리고 선한 사람이나 둘 다 다 깨우쳐야 된다. 지금 죄에 물들어 있는 사람이나 아직 죄에 물들지 않은 사람 모두를 깨우쳐야 된다. 죄를 지은 사람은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자 함이고, 죄에 물들지 않은 사람은 예방책입니다. 예방주사와 같이 해야 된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 이 양쪽 다 네 말을 듣고 내가 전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들, 그래서 악인은 돌아서고 의인은 그 자리를 계속 지키면은 그것이 하나님께 복이 되고 너에게도 복이 되겠지만, 만약에 네가 이 일을 알리지 않고 이 경성을 네가 하지 않으면 이로 인하여 벌어지는 일, 그들은 당연히 예고를 듣지 못했기 때문에 망하게 될 거야. 그렇지만 그들이 망한 것에 대한 책임, 그들의 피해 값은 내가 너에게서 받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왜 나요? 아, 내가 무슨 상관이 있길래? 여러분, 우리가 침묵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왜 우리가 자꾸 전도를 얘기하면서 이 에스겔의 이 말씀을 자꾸 이야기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책임의식 아닙니까? 여러분이 길을 가다가 위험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거 위험한데 나는 그냥 빠져갈 수 있지만 이것이 쓰러지거나 넘어지면 내 뒤에 오는 사람들이 분명히 크게 다칠 거야. 근데 이걸 알고서도 뭐 그건 그 사람들이 알아서 하겠지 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 일에 대해서 나는 뭐 책임을 회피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책임을 묻겠다고 하시는 거거든요. 사실 여러분, 이거 좋은 일 아닙니까? 아름다운 일 아닙니까? 나와 크게 상관없는 일이지만 함께 살아가는 누군지는 몰라도 그들을 위하여 나의 조그만한 수고를 하게 되면 뭐 그것이 큰 수고도 될 수 있겠죠. 그 수고를 통하여 그들이 평화를 얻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는 무책임한 자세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아이, 막 그냥 모른 척해, 이건 안 됩니다. 뭘 모른 척 하라는 겁니까? 하나님도 여러분에게 아이, 모른 척 할까? 이러기를 바라시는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너무 심한 오지랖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애써 외면하는 것도 문제가 있으니 우리가 이 지혜가 정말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에 야, 네가 예수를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이 얘기를 그 사람이 잘 안 들을 것 같고 그 사람이 외면할 것 같아도 해야 합니다. 경고는 들어야죠. 나는 경고했어. 네가 예수를 믿지 않으면 네가 반드시 멸망할 거야. 이건 성경의 말씀이야. 나는 전하는 것일 뿐. 네가 믿고 안 믿고는 너의 선택이겠지만 성경은 나에게 꼭 이것을 경고하라고 얘기를 해. 무겁게 듣지 말고 너도 한 번쯤은 이 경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체크해보고 다시 한번 네가 진단해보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니? 라고 우리가 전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든 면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에게 왜 공부하라고 경고합니까? 왜 우리 자녀들에게 성실하라고 경고합니까? 왜 우리의 자녀들에게 인생을 이렇게 살아라 그렇게 살지 마라 이야기합니까? 이것을 이야기한 것과 이야기하지 않은 차이가 있습니다. 해야 할 말은 꼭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중하고 다소곳하고 엄중하고 분명하게 여러분이 오늘 에스겔이 이 델아빕에서 큰 아픔의 마음을 가지고 7일 동안 고민하면서 그 고민 끝에 받는 하나님의 이 말씀에 대하여 우리는 좀 더 주의 깊게 이 말씀을 받을 필요가 있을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파수꾼의 사명을 주시며 악한 길에 있는 사람이나 또는 선한 길에 있는 사람이나 돌이키며 또는 악에 물들지 않도록 예방케 하는 이 일이 얼마나 복된 일이며 이 결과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고자 하는 책임이 있음을 저희들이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회피하지 않게 하옵소서. 부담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두려운 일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려고 하시고 지키시려고 하시는 이 생명, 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사랑을 우리도 배우게 하옵소서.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사랑, 그 사랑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